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아저씨 옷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로에베를 구매하게 돼가지고요. 로에베 제품 두 가지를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부터 사람들이 저한테 로에베 잘 어울릴 것 같다, 로에베 잘 어울릴 것 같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셨었는데요. 근데 남성 매장이 부산에 있고 제가 서울에 살다 보니까 남성 옷을 실제로 볼 기회는 없었고요. 온라인으로 이렇게 좀 보고 그냥 예쁘다 하는 정도였는데, 어쩌다가 제가 전에 가던 브랜드의 직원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로에베로 가셨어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이 물건이 조금 season off도 하고 이래서 몇 개 들어왔다, 좀 보러 와라, 좋아할 것 같은 거 있다 이래가지고 한번 보러 갔었는데 그냥 바로 구매하게 돼버렸어요. 일단 제가 소개드릴 이 스웨터도 굉장히 재질이 좋고요. 그리고 또 입었을 때 핏이 약간 이게 팔이 짧으면서 이렇게 좀 동그랗게 이렇게 떨어지는 항아리 형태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제가 자주 입고 다니는 릭 오웬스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니트더라고요. 컬러도 마음에 들고. 그리고 오늘 또 두 번째로 이렇게 보여드릴 제품은 이 셔츠인데, 이 제품 역시 좀 릭이나 꼼데 무드랑 잘 어울리는 셔츠라고 할 수 있어요. 약간 오버사이즈로 나왔고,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니트처럼 좀 펑퍼짐해요. 근데 얘는 밑으로 이렇게 퍼지는 이런 재미있는 쉐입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들이 약간 릭 오웬스나 아니면 19년도 정도 아니면 19년도 정도의 그 루비통 있잖아요. 버질 왔을 때 그 제품들하고도 좀 무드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서 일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니트는 카키 니트고요. 보시면 이렇게 가슴 부분에 디테일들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. 사실 이 브랜드를 상징하는 그런 로고 같은 건데 이게 이렇게 좀 튀어나와 가지고 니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쁜 니트고요. 입었을 때 핏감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약간 항아리 같은 느낌이라서 여기 보시면 릭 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디테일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그리고 여기 두 번째로 보시는 제품은 셔츠인데 여기 데이지 같은 그런 그림이 있고 무드가 좀 뭐랄까 옛날 준지나 뭐 릭 오웬스 아니면 몇 년 전에 루비통 뭐 이런 제품들하고 좀 잘 어울리는 무드일 것 같고, 제 취향이 정말 그쪽이라서 이 제품을 이렇게 업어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핏감 보시면 얘는 약간 퍼지는 이런 핏감인데 여기 릭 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루비통 코트랑도 나쁘지 않게 매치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수도권에 남성 매장을 열 거라고 하시는데요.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빨리 열어서 보고 싶네요. 지금까지 여성 제품이나 가방류밖에 제가 접할 기회가 거의 없어가지고 남성 옷을 이렇게 좀 구매할 생각까지 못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정말 보게 돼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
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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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